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프로그래밍 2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메모밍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재귀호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요. 실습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귀호출, recursion이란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그 안에서 다시 자기 자신을 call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귀호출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검사하고 종료하는 탈출 조건을 반드시 그 함수 안에 명시해 줘야만 합니다. 간단히 코딩을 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Definition hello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자는 따로 없고요. 이 함수는 안녕하세요 라는 이 문자열을 출력하고요. 그 안에서 다시 자기 함수를 불러서 재귀, 즉 recursion을 하는 함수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 이 hello를 실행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 hello가 불렸을 때 print 안녕하세요를 한 다음 이 네 번째 줄로 가서 hello를 다시 부를 겁니다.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서 print 안녕하세요를 출력하고요. 또다시 hello 함수를 부릅니다. 이런 식으로 무한정 프린트하고 다시 부르고 프린트하고 다시 부르는 과정을 반복할 겁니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오른쪽에 지금 계속 바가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가 계속 출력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recursion 에러가 뜨고요. 보시면 maximum recursion depth, 그러니까 이 지금 저희가 만들었던 챕터 14.py라는 이 프로그램 자체가 컴퓨터의 모든 resource를 잡아먹게 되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 그 재귀호출의 깊이가 도달했을 경우에 파이썬에서 임의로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켰다고 지금 에러를 내뱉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hello라는 함수는 어떤 종결 조건을 명시해 주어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 hello를 부를 땐 어떤 i를 함께 넘기고요. 만약에 이 i가 5가 되면 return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함수 설명드릴 때 이 return 함수는 출력, 즉 이것을 입력이라고 봤을 때 출력을 할 때도 사용을 하지만 어떠한 함수를 종료시킬 때도 사용한다고 명시했었습니다. 그래서 i가 5가 되면 return 하고요. 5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 else일 경우에 i는 i 플러스 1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들어온 i에 1을 더해서 다시 i에 저장한 다음에 print 안녕하세요를 하고 hello i를 하겠습니다.
좀 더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i 플러스 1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hello 자체에 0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실행해 보시면 안녕하세요가 다섯 번만 나오고 있죠. 왜 그러냐면 처음에 0이 i로 들어가고요. I가 5가 아니기 때문에 else로 가서 첫 번째 안녕하세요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i에 1이 더해져서 1이 더해진 hello가 호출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hello는 1이 들어갈 거고요. 그 1은 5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else로 와서 두 번째 안녕하세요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hello는 다시 1에다가 1을 더해서 이번엔 2를 매개 변수로 한 hello가 호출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i가 1씩 증가하다가 i가 5가 됐을 경우엔 return해서 함수를 끝내게 될 겁니다. 여기서 if i는 5일 때 return한 이 조건이 종료 조건이 되겠습니다. 네, 실습 예제입니다. Factorial을 구현한 함수 factorial을 작성해 볼 건데요. Factorial의 인자로 n을 넣게 되면 n factorial의 값을 return하는 함수를 만드는 겁니다. Factorial이란 이런 걸 말합니다. N factorial이라는 것은 n 곱하기 n-1, n-2, n-3 쭉 곱해서 해당 값이 1이 나올 때까지 1씩 빼면서 모든 수를 곱한 값을 말합니다. 물론 n은 1 이상인 값만 들어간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 factorial이라면 3 곱하기 2 곱하기 1의 값인 6이 return 되어야만 합니다. 5 factorial이라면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return 돼서 120이란 값이 factorial 5를 넣었을 때 return 되어야만 합니다. 네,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코딩을 해보신 후에 제 코드와 비교해 보셔야만 합니다. 저는 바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파이썬 파일을 만들고요. 챕터 14의 example.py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함수 이름은 factorial이었죠. Factorial이고요. 인자로 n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코딩을 해야 할까요? 이 재귀호출 함수는 언제 멈출까요? 먼저 종료 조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종료 조건은 이 n이 1일 때일 겁니다. N이 1일 경우에 return 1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n이 1이 아닐 경우에는 factorial 처음에 n이 들어올 거고요. N에다가 n 곱하기 factorial n-1을 해주겠습니다. Return n 곱하기 factorial n-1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요. 만약에 n에 2가 들어왔을 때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재귀 함수를 체크해 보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작은 숫자부터 먼저 넣어 보시는 겁니다. 먼저 n이 1일 경우에 if로 들어가서 1이 return 될 겁니다. 1 factorial은 1이니까 정상적으로 작동하겠죠. N이 2일 경우에 보겠습니다. N이 1이 아니기 때문에 else문으로 들어가서요. Return 되는데요. Return 되는 값은 2 곱하기 factorial n-1, 즉 2-1이 돼서 factorial 1을 이 부분에서 호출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값을 가져오기 위해 factorial 1이 불릴 거고요. Factorial 1은 1을 return해 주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2 곱하기 2 곱하기 factorial n-1의 값은 1이기 때문에 2 곱하기 1이 돼서 2가 출력이 될 겁니다. 그럼 이 factorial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이번엔 3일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3일 경우는 이제 재귀함수 좀 들어가니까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N이 3일 경우에는 첫 번째로 n이 1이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factorial 함수에서 3 곱하기 factorial 3-1이 return 될 겁니다. 근데 이 return 시키기 위해서는 3에다가 이 factorial의 값을 곱해야 되는데 아직 이 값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가 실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factorial n이 2가 되겠죠. 2가 된 두 번째 factorial은 return만 보겠습니다. Return n이 2죠. 2 곱하기 factorial 이번엔 2-1이 불릴 겁니다. 보시면 그 다음에 n이 1이 더 줄어서 1이 된 세 번째 factorial은 종료 조건에 의해 1이 return 됩니다.
그러면 최종 1이 return이 됐을 때 집중하셔야 됩니다. 16, 17번째에서 return된 이 1은 14번, 13번, 14번 줄에서 n이 2일 경우로 가겠죠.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마우스 따라가시면 이렇게 return이 돼서요. 이 factorial 2-1의 값에 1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 함수 자체는 2 곱하기 1에서 2를 return할 겁니다. 2를 어디다 return을 하냐면 여기 10번, 11번째 줄에 factorial 3-1에 2를 return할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처음에 호출했던 n이 3일 경우에 factorial 3은 3 곱하기 2가 불리기 때문에 3 곱하기 2에서 최종적으로 6이 출력될 겁니다. 제가 지금 마지막에 이 6줄을 설명드린 게 이번 강의의 핵심입니다. 이해가 안 되셨다면 뒤로 잠깐 돌리셨다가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카카오톡 ID 메모밍으로 친추 주신 후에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예제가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actorial 3은요. 바로 프린트를 해보면요. 실행해 보시면 6이 출력이 되고요. Factorial의 5의 값은 120이 정상적으로 출력됩니다. Factorial 10을 한번 해볼까요? Factorial 10은 이렇게 큰 숫자가 나오네요. 362만 8,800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이 재귀 함수는 정말 많이 쓰이는 함수니까요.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